파블로 피카소, 조르주 브라크, 앙리 마티스에게 영향을 주며 예술사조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온 세잔과 그의 사과. 세잔은 대체 사과에 무슨 짓을 한 걸까요? 생전에 폴 세잔은 약 200여 점의 정물화를 그렸습니다. 그중 110점은 정물화의 시점 변화를 가져온 사과 그림이었죠. 세잔은 많은 사과를 그리며 어디서 붓질을 멈추고 완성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수백, 수천 개의 사과가 썩을 때까지 사과를 그리고 또 그린 세잔. 그러나 그의 작품 속 사과를 보면 하나같이 완성이 덜 된 느낌이 듭니다. 그 이전의 르네상스와 바로크 그림의 매끈하고 꽉 차있는 색채 방식과는 굉장히 다르죠. 그의 그림은 채색이 덜 되어 있는 부분이 있거나 그대로 자국이 남아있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그림을 그린 과정이 고스란히 보이기도 해 완성된 작품이 맞는지 의심스러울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런 미완성 작품 같은 세잔의 정물화 안에는 엄청난 혁명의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규칙과 질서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던 세잔은 빛과 색에서 감각기관이 느낀 바를 찾고자 했던 인상파 화가들의 관점에 동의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자연의 근본적인 질서를 추구하며 사물 형태의 본질을 담아내고자 했죠. 이후 그는 자연의 모든 형태가 원과 원뿔 그리고 원기둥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그의 가치관은 훗날 모더니즘의 창시자 피카소와 현대 추상의 선구자 몬드리안에게 이어지게 되죠. 조형의 근본 요소와 본질적 구조를 발견한 세잔은 자신의 작품에 복수의 소실점을 도입시키기 시작합니다. 이 유명한 사과와 오렌지가 있는 정물화에서도 말입니다. 작품을 더욱 가까이 살펴볼까요? 그림의 왼쪽 사과들이 접시에 담겨 살짝 기울어져 있고 천에 있는 사과는 곧 굴러 떨어질 것만 같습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시점에서 사과를 관찰하여 그린 세잔의 작품에서는 전통적인 정물화 방식에서 볼 수 없었던 역동성이 느껴집니다. 마치 그림이 아닌 사과를 생생하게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게 만들죠. 이러한 역동성과 어우러져 세잔의 채색 방식 또한 입체감을 느끼게 합니다. 앞서 말한 미완성된 느낌을 주는 붓질을 세잔은 정확히 의도한 것이죠. 세잔은 붓터치의 차이가 대상의 입체감을 느끼게 하고 데생을 견고하게 만든다고 생각했습니다. 더 나아가 오직 색채를 통해서 원근감을 나타내려고 했다라고 말하기도 했죠. 이러한 세잔의 미적 주관을 영국의 작가 데이비드 로렌스는 세잔의 사과성이라 명명했습니다. 정면뿐만 아니라 윗면, 뒷면, 다양한 각도에서 볼 수 있는 사과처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 또한 다양한 지점과 각도에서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2차원의 회화가 3차원의 조각과 건축을 흉내낼 이유는 없다. 원근법을 거부하고 복수의 소실점을 도입해 미술계의 혁명을 불러일으킨 폴 세잔. 그림은 단일 소실점을 가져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단번에 뛰어넘은 세잔의 혁신적인 사과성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당신의 발견을 기다리겠습니다.